자, 다음 닫힌 구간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값인데, 평균값 정리는 구간 내에서 어, 요 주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, 그 다음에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면 어, 뭐지? 평균값 정리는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. 자, 바로 적습니다. 삼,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. 이게 마치 우리 평균 변화율이잖아. 평균 변화율 에프 삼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이. 자, 구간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죠. 맞지? 마이너스 이, F 마이너스 이, 삼, 에프 삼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랑 F prime C 접선의 기울기죠. 요 C가 구간 내에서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. 요게 평균값 정리입니다. 자, 정리만 해주면 되겠네요. 자, 분모는 얼마가 되죠? 분모가 오가 됩니까? 오가 되고, 에프 삼은 여기다 삼 넣는 거야. 자, 구. 삼 넣으면 구 마이너스 사, 삼, 십이 더하기 이가 되면서 일이 됩니다. 일. 음. 마이너스 일가. 다시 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맞죠? 어, 마이너스 일. 이렇게 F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넣으면은 사가 되고, 마이너스 넣으면 플러스 팔이 되고, 이렇게 되네. 십사 마이너스 십사가 되네. 이렇게 이렇게 랑 같아지는 F prime C입니다. F prime C는 미분한 다음에 C는 거잖아. 이엑스 빼기 사니까 이씨 빼기 사가 되겠죠. 미분한 다음에 C는 거니까 요거 같아지는 C값 찾으라는 뜻이고, 요 놈은 마삼이죠. 마삼. 맞지? 마이너스 삼. 따라서 이씨는 그걸로 고치면 마이너스 삼이었으니까 이게 넘어가면 플러스 일이 될 것이고, 이렇게 C값은 이분의 일이네. 저 구간 내에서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. 이게 지금 첫 번째 C값이 되겠습니다. 똑같죠? 마찬가지로 두 번째 요 놈도 자, 삼 마이너스 제로 에프 삼 마이너스 에프 제로 한번 적어주면 되겠네. 랑 같아지는 F prime C가 존재한다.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. F prime C. 자, 삼 마이너스 제로가 되고, 삼은 에프 삼은 여기 삼 넣었더니 이십칠 빼기 삼이니까 이십사가 됩니까? 이십사. 에프 제로는 제로네. 음, 빼기 제로. 이렇게. 그 놈은 F prime C는 요거 미분한 다음에 C는 거죠. 삼 씨 제곱이 됩니까? 삼 씨 제곱에 마이너스 일로 되겠네. 요 놈이 지금 구가 될 거니까, 자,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 삼 씨 제곱은 그걸로 고치면 요거 계산하면 맞죠? 약분은 구가 아니고 약분하면 삼, 팔이가 팔, 팔이고 넘어가니까 구가 되겠네. 이렇게 C제곱은 삼이 될 것이고, C제곱은 삼이고, 자, 마지막에 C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될 건데, 요 범위 내에 있는 C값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 아니고 C는 플러스 루트 삼만 답이 되겠습니다. 요게 두 번째 답이 되겠습니다.